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대장동 사건의 핵심 멤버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이 김만배입니다. 기자 신분으로서 밤에는 회장님이라는 소리를 듣고 기자지만 기사를 거의 쓰지 않는, 그러면서 브로커 역할을 했다 하는 비판을 받고 왔는데, 자, 이 김만배가 이재명 편에 서면서 법정에서도 그렇고 검찰 조사에서도 그렇고 거의 진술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법정에서 재판이 열렸는데 이 김만배가 이 재판에서 김용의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에서 증인으로 출석했는데, 그런데 재판부로부터 차라리 입을 다물고 있는 게 낫다, 묵비권을 행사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대체 김만배가 뭐라고 얘기했길래 재판장마저도 김만배 보고 입을 다물고 있으라 이렇게 말했을까? 자, 그러니까 재판 중간중간에다가 김만배와 관련해서 자, 이 앞뒤가 말이 맞지 않다 이런 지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김만배가 지금 이 검찰 진술에서도 입을 다물고 있거나 거의 진술을 하지 않고 있는데, 재판에서도 그야말로 앞뒤가 안 맞는 말, 그래서 이 재판에도 교란 전술을 쓰고 있는 것 아닌가. 자, 그러니까 판사나 또는 이 검사 측에다가 뭔가 굉장히 헷갈리게 만들어 가지고 재판 자체를 방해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만배가 아주 법조 기자를 오래 해가지고 한 20년 넘게 하다 보니까 어지간한 법조인들보다 이 법에 관한 하는, 특히 법 기술에 관한 하는 아주 뛰어나다 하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러니까 마당발이다, 로비를 잘한다 했는데, 그뿐만 아니라 지금 뭔가 재판정에서의 진술에서도 앞뒤가 안 맞게 만들어가지고 헷갈리게 만들고 있다 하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 김만배는 이 정진상과 그리고 김용, 유동규, 이런 자들과 함께 이 의형제를 맺지 않았냐 하니까 의형제를 맺지 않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나이 50이 넘어가지고 뭐 의형제 맺기 쉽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또 정진상 씨가 자신에게 20억 원을 요구하지 않았다고 했는데, 과거 천화동인 1호가 유동규 것이라고 한 것은 그건 내가 헛소리한 거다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김만배는 유동규와 남욱 변호사에게 호의로 돈을 줬다고 말했다가 재판부로부터는 야, 이게 앞뒤가 맞지 않는 말 아닌가 또 이렇게 비판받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계속해서 앞뒤도 안 맞고 말의 논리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재판부는 그냥 입을 다물고 있거나 그냥 묵비권 행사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검찰은 2014년 6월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재선에 성공한 직후에 김만배와 정진상 그리고 김용과 유동규가 의형제를 맺으면서 이들이 유착관계를 이어왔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러나 김만배는 한 번도 의형제를 맺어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검찰이 남욱이 법정에 증인으로 출석해서 김만배와 정진상, 김용, 유동규 이 네 사람이 식사 모임 당시 의형제를 맺었다고 증인으로부터 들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김만배는 자, 그건 남욱 생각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건 남욱 생각이다.
나이 50 가까이 돼서 의형제를 맺는 게 쉽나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이 50 돼서 의형제를 맺는 게 쉽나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진상 씨는 좀 딱딱한 사람이라 나에게 형이란 소리를 안 했던 것 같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정진상도 이 김만배 보고 유동규에게 말하기를, 야, 이 사꾸라고 이야기했다가 나중에 보니까 김만배가 아주 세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 정진상도 자, 딱딱한 사람이라서 형이라는 소리 안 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김만배가 정진상보다 나이가 많은데 별로 나보고 형이라는 소리를 안 하더라 또 이렇게 비판한 겁니다. 자, 김만배는 또 2020년 7월 달에 대법원이 이재명의 과거 선거법 사건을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사건, 자, 여기에 전 권순일 대법관 사무실을 수차례 방문해서 재판 거래를 했다, 재판 청탁을 했다 하는 비판을 받아왔는데, 자, 이것 또한 부인했습니다. 자, 권순일 전 대법관은 김만배가 50억 원을 주기로 했다는 정치인, 법조인 등을 가리키는 이른바 50억 클럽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김만배는 권순일 전 대법관이 책을 쓰고 있어서 상의차 많이 갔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상의. 그러니까 권순일이 책을 쓰고 있는데 거기 상의하기 위해서 자신이 많이 찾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 또한 법률신문을 인수하고자 본인이 법률신문을 인수하고자 대한변협 회장을 소개해달라고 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김만배가 법률신문을 인수를 하기 위해서 권순일에게 대한변협 회장을 좀 소개해달라 요 이야기를 하러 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재판에 민원을 넣은 적이 없다. 자, 이재명 재판에 관해서는 관심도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 재판에는 관심도 없다. 자, 이런 것들이 다 김만배 거짓말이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과거에 이 김만배와 관련해서는 김만배가 정진상 측에다가, 자, 그 당시에 이재명 시장 되고 난 뒤에 검찰에서 이재명 성남시가 이 청소 용역업체하고 계약을 맺었는데 거기가 보니까 이석기 라인, 말하자면 경기 동부연합 핵심이어서 이 RO와 관련해서 수사를 받을 직전이었습니다. 그래서 김만배가 그거를 검찰 정보를 알려줬다고 합니다. 정진상에게. 그리고 또 무마도 시켜줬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김만배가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아주 적극적으로 이재명 쪽에 뭔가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재판에 나와서는 전혀 나는 관심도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돈봉투 조성 및 전달책으로 꼽히는 강래구에게 돈봉투 자금을 마련해서 건넨 사업가를 특정해서 압수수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2부는 최근 사업가 김모 씨의 주거지와 사무실을 압수수색했는데요. 이 김모 씨는 민주당 586 운동권 출신 의원들과 친분이 두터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검찰은 이 강래구가 8천만 원 마련한 것으로 보고 이 자금의 출처를 규명해 왔는데 그 자금원 중에 하나가 사업가 김 씨라고 보고 핸드폰 등을 압수수색해서 2021년 당시의 자금 거래 등을 확인 중이라는 겁니다. 검찰이 확보한 이정근의 2021년 4월 10일 통화 녹음 파일에 강래구가 이 김 씨를 스폰서로 지칭하는 대목이 등장하고요. 그리고 6개월 후에 2021년 10월 민주당의 윤관석이 이정근에게 그 김 씨의 딸의 이력서를 제출해달라고 요청했고 보름이 지나고 나서 그 딸이 이재명의 대선 후보 캠프 정무팀에 들어가 근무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딸 김 씨는 2,000명이나 들어간 캠프 봉사에 누가 돈을 주고 들어가냐, 윤관석이니 이정근이니 알지도 못한다라고 주장을 했다는데요. 아니, 그 딸 이력서는 윤관석이를 통해서 들어간 건데 무슨 알지도 못한다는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2,000명이 들어간 캠프 봉사라는 것은 마지막에, 그죠? 마지막에 최종 인원들, 뭐 캠프 인원이 몇 명입니까? 임명장 몇 명 돌렸습니까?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2,000명이나 된다라고 일단 지르는 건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몇 명인지도 몰라요. 그런데 여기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초기에 들어간 사람들은요, 몇 사람 안 돼요, 원래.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이재명 측에서는 무보수 자원봉사인데 이게 어떻게 대가가 있는 것이냐, 이 주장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재명 비서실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JTBC 보도에서 실명을 밝히지 않고 있어서 수많은 사람들 중에 성씨만으로 누군지 확인하기 어려운데 무보수 자원봉사로 캠프 활동을 했다는데 그것이 어떠한 대가가 될 수 있겠는가 라는 게 이재명 측 입장이고요. 민주당 대변인단은 답변을 안 하고 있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때는 이재명이 민주당 당대표래. 그 대통령 후보가 되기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경선을 하기도 전에 그 조그만 캠프를 만들거든요. 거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세를 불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2,000명이나 있었어요는 결과론이고 시작할 땐 몇 명 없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돈을 안 받고 자원봉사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핵심 멤버들은요, 결국 나중에 만약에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된다면은 청와대 행정관으로 따라갈 수도 있는 거고, 청와대 행정관이 아니더라도 각종 산하기관에 낙하산으로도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꼭 저기 대가성으로 돈을 받아야지 대가가 있는 겁니까? 대가가 예정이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저런 걸 설명이라고 하고 있는데 그거 황당한 일 아니겠습니까?
검찰 관계자는 자금책에 대해서 지금 수사 중이라면서 우선 자금 조성이 조성되고 살포되는 과정에 수사를 해서 수수자 부분에 대해서도 수사를 진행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지금 수수자는 조금 후에, 돈을 받은 사람들은 조금 후에 진행을 하겠다. 일단 줬다는 사람이 중요하니까요. 정치자금에서는. 황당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전당대회에서도 당연히 자원봉사로 해야 되는 것인데 돈을 받은 사람들이 자꾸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진짜로 안 받았는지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김모 씨 쪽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자기 딸이 원내대표실에서도 일을 했었고 원래부터 비서관을 했었다. 근데 왜 윤관석이가 그 이력서를 달라고 했겠습니까? 자기 나름대로 자기들끼리 진짜 우리 편인지 확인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인보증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어떤 일을 맡길 건지 봐야 되는 거고 또 정치판의 특징이 있어요. 꼭 티를 내야 되잖아요. 네가 우리한테 돈을 줘서 네 딸 이재명한테 꽂아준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